비즈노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에서는 작은 회사도 1등할 수 있는 실천적이고 한 발 앞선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경영전략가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소기업 경영자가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 조그만 대한민국 땅에서 사업을 한다고 창업을 한 사람들이 매년 75만 명씩 망하고 있고 오늘 하루에 2,050여 개 업체가 망하고 있다는 본질적인 이유가 비즈니스 노하우도 없이 창업을 하기 때문에 소기업 경영자는 공부를 하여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창업을 하여 회사를 유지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한 소기업 경영자의 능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회사를 차렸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장 자격증이 있어서 사장이 된 사람은 없습니다. 회사를 차렸다는 이유로 그냥 사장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사장의 자격은 회사를 차리는 능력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설립한 회사를 유지하고 성장시켜 나가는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회사를 유지하고 성장시켜 나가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의 전란 속에서도 낮에는 병사를 훈련시키고 밤에는 병법 서적을 읽으며 전략을 세우는 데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 봐도 불리한 싸움을 100% 승률로 이끌 수 있었던 것은 이순신 장군과 같이 열악한 경영 환경 속에서 소기업 사장님들도 낮에는 회사 일을 열심히 하시고 짬이 나는 대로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장군이 병법을 공부하지 않으면 전쟁에서 패하듯이 사장이 비즈니스 학습을 하지 않고 사업을 전개하는 것은 위태롭기 그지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자 우리 속으로 갓난아이가 들어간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지요. 비즈니스 세계는 철저한 실력주의의 세계이기 때문에 남보다 한 발 앞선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바둑이나 장기에서는 실력이 좀 부족하면 고수가 하수에게 몇 수 깔아주며 수준을 맞춰 상대해주지만 비즈니스의 세계에서는 상대가 강하건 약하건 인정사정 봐주면서 경쟁하지는 않습니다. 실력의 차이만큼 성과의 차이가 나는 그런 실력주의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치열한 경쟁이 존재하는 세계가 바로 비즈니스의 무대입니다.
치열한 경쟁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모든 사장님들이 끊임없이 노력하는 상황에서 사업을 로또 복권 당첨되기를 바라듯 요행에만 기대하며 성공하길 바란다면 결코 오래 버티지 못하고 낙오되고 말 것입니다. 이상으로 소기업 경영자의 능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